안녕하세요. 젬백스 주주님들, 개미들의 잡다한 주식 이야기입니다. 전일 삼성제약이 상한가 후 다시 장중 20%가 넘는 급등세를 보였죠. 그 배경은 젬백스로부터 2,200억 원짜리 이 진행성 핵상마비 치료제 판권을 가져왔다는 소식 때문입니다. 그런데 젬백스는 전혀 움직이지 않았죠. 일각에선 이 호재성 공시의 이면에는 우리가 반드시 체크해야 할 뼈아픈 리스크가 숨어 있다고 합니다. 과연 숨겨진 진실은 무엇일까요? 이 계약은 단순한 기술 대박일까요? 아니면 모회사의 재무 위기를 넘기기 위한 긴급 현금 수혈일까요? 바로 본론부터 들어가죠. 이번 계약의 핵심은 타이밍입니다. 젬백스는 2,500억 원 규모의 이 유상증자 추진이 막혀 자금 조달에 비상이 걸린 상황이었죠. 설상가상으로 알츠하이머 치료제 GV1001의 글로벌 이상 결과가 통계적 유의성 확보에 실패하며 주가와 신뢰도가 동시에 급락했습니다. 자, 여기서 계약 내용을 다시 보시죠. 알츠하이머 임상 실패 발표 며칠 만에 동일 약물의 다른 적응증인 이 PSP 판권을 계열사인 삼성제약에 넘깁니다. 그리고 반환 의무가 없는 115억 원의 선급금을 현금으로 받기로 했죠. 한 언론에서 이 115억 원이 연말 결산을 앞둔 젬백스의 긴급 수혈 목적이 크다고 보고 있습니다. 왜 긴급 수혈이냐? 젬백스가 지금 법차손 리스크에 직면해 있기 때문입니다. 3년 중 2년 동안 자기 자본의 50%를 초과하는 법차손이 발생하면 관리 종목으로 지정될 수 있습니다. 유증이 막힌 젬백스에게 이 115억 원은 회계상 매출이나 영업의 수익으로 인식돼 손실 비율을 낮추는 마법의 카드가 될 수 있는 겁니다. 하지만 이 카드가 어디서 나왔을까요? 바로 적자를 지속하는 계열사 삼성제약의 현금성 자산의 3분의 1을 떼어온 겁니다. 삼성제약은 이미 젬백스에 58억 원을 빌려준 상황에서 또다시 115억 원의 부담을 안게 된 거죠. 여기에 삼성제약 3분기 순이익이 한 700억 원대로 나왔다는 점도 조심해야 돼요. 이건 본업에서 번 돈이 아니라 보유하고 있던 젬백스의 주식 가치 상승으로 발생한 장부상의 평가이익일 뿐입니다. 젬백스 주가가 최근 임상 실패로 급락한 만큼 4분기에는 이 평가이익이 대규모 평가 손실로 뒤바뀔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결국 이번 거래는 모회사의 재무 위험을 회피하기 위한 이 부당 지원 논란을 낳고 있으며 내년 3월 감사 시즌에 외부 감사인이 이 115억 원의 매출 인정을 부인할 경우 젬백스는 물론 삼성제약까지 재무적인 충격에 빠질 수 있습니다. 따라서 단기적으로 이 PSP 기대감으로 변동성이 좀 높겠지만 장기적으로는 이 알츠하이머 임상 실패라는 근본적인 성장 동력을 훼손했고요. 관리 종목 지정 리스크가 여전히 남아있다는 거예요. PSP의 최종 임상 성공 여부와 더불어서 재무 건전성 이 회복 여부를 반드시 확인을 좀 해야 될 부분입니다. 물론 GV1001의 이 PSP 분야에서 FDA 희귀의약품 지정을 받는 등 기술적 잠재력은 분명히 있어요. 하지만 지금은 이 기술의 성공 기대감보다 불확실한 재무 구조와 잠재적인 감사 리스크를 좀 고려해서 극도의 주의를 좀 기울여야 할 때입니다. 차트 보면 젬백스 주가가 6월 달에 72,700원 여기 고점을 딱 찍었습니다. 그 이후로 주가가 지금 반토막이 났어요. 정말 롤러코스터가 따로 없습니다. 많은 분들이 지금 이 자리가 찐바닥인지 아니면 지하실로 가는 계단인지 궁금해 하실 거예요. 현재 주가가 32,050원, 전일 1.69% 마감했습니다. 가장 눈에 띄는 건 그냥 이평선은 지금 역배열입니다. 주가가 올라가려면 이 선들을 다 돌파해야 되는데 전부 강력한 저항, 즉 천장이 되어서 누르고 있다는 뜻이에요. 구름대 보이시죠? 구름대가 지금 주가가 구름대 한참 아래에 위치해 있잖아요. 매수 심리가 완전히 꺾였다는 걸 의미합니다. 12월 3일 28,650원 여기 저점을 딱 찍었어요. 단기적으로 제가 기술적 반등 계속 얘기를 드렸습니다. 하지만 33,000원 이 바로 위에 21선을 뚫지 못하고 다시 주춤하는 모습입니다. 최근 이슈 때문에 삼성전자는 급등이 나왔지만 젬백스는 움직이지 않고 있다는 거예요. 거래량 또한 지금 최근 들어서 10월, 11월 거래량이 한번 크게 흔들렸잖아요. 이슈 때문에. 근데 최근에 이렇게 잠잠해지고 있습니다. 상승을 주도할 에너지가 지금 부족한 상황이에요. 기술적으로 물론 한 번쯤 튕겨 올라갈 수 있는 자리는 맞습니다. 하지만 이 반등은 추세 전환이라기보다 과대 낙폭에 따른 그냥 dead cat bounce일 가능성이 높다. 최근 지속적으로 언급을 드렸어요. 중요한 지지선은 3만원입니다. 그리고 최근 저점인 28,650원 요 구간일 거예요.
3만원은 그냥 심리적 마지노선, 이 3만원대가 무너지면 다음 지지선이 28,650원까지 하락은 그냥 순식간에 이루어질 수 있거든요. 그리고 28,650원마저 이탈한다? 지금 유의미한 지지선이 없어져서 기술적인 공포 매물이 출회될 수 있습니다. 한마디로 패닉 셀. 지금 젬백스는 최근에 단기 호재도 불구하고 하락 추세가 지속할 가능성이 높다 이겁니다. 현 수준에서 상승이 나온다고 하더라도 저는 21선과 위에 매물대 보이시죠? 요 구름대 35,000원에서 38,000원 사이, 여기가 돌파 쉽지 않아 보입니다. 오히려 3만원 이하로 하락 압력이 훨씬 더 강하거든요. 하락 추세가 명확하고 수급이 악화되고 있기 때문에 지금 현재는 관망이 최선이죠. 최소한 21선을 확실하게 돌파 이후로 안착하고 구름대 진입하는 강한 시그널이 나올 때까지는 접근해서는 안 돼요. 만약 보유하고 계시다면 앞서 말씀드린 이 재무적 리스크가 감사 시즌에 현실화될 경우 주가는 기술적 지지선을 아예 무시하고 급락할 수 있다는 점도 염두에 둬야 됩니다. 묻지마 투자는 항상 위험해요. 지금은 신규 진입 노릴 때는 절대 아닙니다. 떨어지는 칼날은 잡지 말라. 격언을 좀 기억하셨으면 좋겠어요. 주가가 적어도 아까 말씀드렸듯이 요 라인, 저는 21선 부근 요 구간 일단 위로 안착할 때까지는 숨죽여 일단 지켜봐야 되고요. 3만원 그리고 저점 여기 깨진다. 정말 재미없을 거거든요. 그래서 제가 대응 전략은 구독자분들께 문자로 안내해 드릴 생각입니다. 그리고 아울러서 최근 제가 1억 만들기 릴레이 프로젝트 진입하고 있잖아요. 아직 입장 못하신 분은 구독만 눌러주세요. 여기 다 무료예요. 제가 여기 텔레그램 방 초대하는데 돈 받고 초대해드리지는 않습니다. 다 무료로 초대해드릴 거니까 구독만 눌러주시고 1억 만들기 프로젝트는 100만원, 200만원 소액으로도 충분히 가능합니다. 그동안 릴레이로 꾸준하게 1억 이상 수익을 다 만들어 드렸어요. 지금 이 개인 번호 보이실 겁니다. 제 개인 직통 번호로 젬백스 딱 세 글자만 보내주시면 순차적으로 제가 초대 링크는 문자로 보내드릴 거예요. 왜냐면 저도 뭐 알아야지 피드백을 해드릴 수 있잖아요. 젬백스 세 글자만 요 개인 번호로 문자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최근 단기 급등주 종목 계속 제가 문자 드리고 있어요. 지난주 DN 오토모티브 당일날 11.9% 수익을 냈습니다. 문자 보시면 아시겠지만 시초가 매수 아니면 종가 매수로 들어가고요. 목표가 손절가 왜 사셔야 되는지 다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큰 금액 필요 없다고 분명히 언급드렸어요. 투자금 100만 원으로 시작하셔도 지금 얼마만큼 불렸을까요? 시드머니 100만 원으로 만약에 문자 그대로, 여기 문자 그대로 매매를 복리로, 그러니까 한마디로 매도한 금액을 다시 다음 종목 매수하고 또 매도한 금액으로 다음 종목, 이렇게 스노우볼 효과를 했을 때 100만 원이 지금 두 달 만에 2,300만 원으로 불릴 수 있었습니다. 물론 뭐 문자 받으시고 매매를 무조건 따라 하시라는 거 아니에요. 1, 2주 정도 지켜보신 이후로 매매를 따라 하실 수 있으시면 천천히 소액으로 그냥 100만 원 정도로 따라 한번 해보시라는 겁니다. 왜? 어차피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어요. 단기 급등주 종목은 제 인사이트 공유하는데 전 따로 돈을 받지는 않습니다. 다만 구독만 눌러주세요. 그리고 문자 편하게 보내실 수 있도록 지금 보고 계신 영상 설명과 댓글 고정에 이렇게 문자 바로 보내실 수 있는 링크와 그리고 오른쪽에 보면 PC나 TV로 보시는 분들 위해 QR코드 만들어 놨습니다. QR코드에 카메라 갖다 대시거나 여기 링크 터치하시면 제 개인 번호로 이렇게 세팅되어 있습니다. 1억 만들기 신청, 문자 전송 버튼만 눌러주시면 되고요. 아래 개인 번호로 젬백스 세 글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구독자분이시면 뭐 손해갈 일이 없잖아요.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다음에는 더 깊이 있는 인사이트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